경리나라 프로그램에서 회사 정보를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회사 정보 등록은 경리나라 프로그램의 가장 기본적인 등록사항으로 우리 회사의 기본 정보 등록 외에도 회사 관리자 설정, 직원 부서 등록이 가능하며 비즈포인트를 충전하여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팩스 전송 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회사 정보를 등록하기 위해 S존 회사 정보를 클릭하세요. 회사 기본정보 입력창으로 이동되면 수정 버튼을 클릭하세요. 사업자 번호, 회사, 대표자, 업종, 업태는 회원가입 시 입력한 정보가 자동으로 반영이 되므로 그 외 나머지 회사 정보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전화번호, 팩스번호, 주소를 입력하세요. 회사 이미지 항목에 회사 로고를 등록하면 팩스 전송 시 표지 우측 상단에 반영됩니다. 수정이 완료되었다면 저장 버튼을 클릭하세요. 다음은 회사 관리자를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회사 관리자는 우리 회사 직원을 등록 또는 탈퇴 처리할 수 있으며 증빙자료 자동 수집 설정 및 프로그램 사용자별 메뉴 권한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회사 관리자는 추가 변경을 클릭하여 등록 가능하며 이때 관리자는 직원관리 메뉴에서 가입 상태의 사용자에 한해 등록 가능합니다. 만약 사용자가 회사 관리자를 추가 변경하는 경우에는 회사 공인인증서 인증이 필요합니다. 아래의 이미지 등록 메뉴에서는 인감 이미지를 등록하여 전자세금계산서 및 거래명세표 발행 시 활용할 수 있으며 사업자 등록증, 통장 사본 이미지를 등록하여 거래처로 팩스 발송 시 활용 가능합니다. 여기까지는 회사 정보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고, 이어서 직원관리 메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직원관리 메뉴에서는 관리자가 우리 회사 직원 정보 또는 프로그램 사용자 정보를 등록할 수 있으며 탈퇴 처리 또한 가능합니다. 사용자를 등록하기 위해서는 직원 등록을 클릭하세요.
직접 등록을 클릭하세요. 회사명에는 가입된 회사명이 자동으로 표기되므로 나머지 필수 및 기본 항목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필수 항목으로는 성명, 휴대폰 번호, 이메일 주소를 반드시 입력해야 하며 기본 항목으로는 고용 형태, 입사일, 부서, 직원 직책 등을 입력하세요. 등록할 사용자가 경리나라 프로그램에 로그인할 수 있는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이때 아이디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프로그램 사용자로 등록되며 사용자는 별도의 가입 절차 없이 관리자가 설정한 로그인 정보로 이용 가능합니다. 아이디는 이메일 형식으로 입력하시길 권장하며 비밀번호는 6자리 이상이어야 등록 가능합니다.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저장 버튼을 클릭하세요. 마지막으로 비즈포인트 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비즈포인트는 경리나라 프로그램에서 현금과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는 통화체계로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팩스 발송, SMS 발송 및 그린메시지 전송 시 충전된 비즈포인트에서 차감됩니다. 사용한 비즈포인트는 내역조회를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회사 정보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